오늘부터 설 연휴가 시작됐습니다. 다들 연휴를 잘 시작하셨나요? 저는 오늘 하루 종일 밥 먹고 뜨개만 했어요. 짱행복. <laughs> 제가 이제 밤이 돼서 아, 그래도 설 연휴는 세일 연휴니까 뭔가를 사야겠다 생각을 하고 할인하는 쇼핑몰들 구경을 좀 했거든요. 구경을 하다 보니까 이 리스트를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몇 가지 정리해서 가지고 와봤어요. 제가 모든 쇼핑몰을 알고 있는 건 아니지만 <laughs> 제가 검색해보고 제가 찾아본 것만 추려왔거든요. 그 일반적인 실이나 콘사를 파는 쇼핑몰은 열 군데, 열한 군데 정도 되고요. 손염색실 파는 곳도 여섯 군데 정도 정리를 해왔습니다. 혹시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 것 중에서 그 세일하는 곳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볼까요? 첫 번째로는 거의 모든 분들이 아실 만한 바늘이야기입니다. 바늘이야기 같은 경우에는 명절 세일을 뭔가 뜨개인의 세일 아이콘으로 만들기도 한 장본인 같은데요. 올 설에도 이월 십이일까지 피디에프 도안과 실, 바늘 부자재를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할인한다고 합니다. 좀 특별하다고 느꼈던 거는 피디에프 도안이 할인 품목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실 같은 경우에는 인기 많은 실들은 벌써 품절된 색상도 있더라고요. 바늘이야기 같은 경우에는 실의 종류나 취급하고 있는 바늘 종류가 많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피디에프 도안 사려고 하나 받은 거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앵콜스 뜨개실입니다. 앵콜스는 이월 십삼일까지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버터줄로 유명한 치아오구와 랜턴문도 할인 품목에 들어가고요. 각종 도안에서 원작실로 많이 사용되는 수입실들도 할인 폭이 꽤 큰 편이에요. 관심 있으셨던 실 있으면은 이번 기회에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랜턴문이 조금 끌리긴 하네요. 그리고 다음은 니트러브라는 곳입니다. 이월 십삼일까지 뜨개실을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습니다. 실의 구성으로 봤을 때는 의류뜨기 좋은 실이라기보다는 소품뜨기 좋은 실들이 많은 것 같아요. 가방이나 모자, 목도리, 아니면 수세미 같은 코바늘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 사, 사실 만한 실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청송뜨개실입니다. 청송뜨개실은 이월 십삼일 오전 아홉 시까지 할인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소품 뜨기 좋은 실들을 많이 취급하고 있어요. 제가 처음에 코바늘로 뜨개를 시작했을 때 청송뜨개실에서 실을 많이 샀었는데 원래도 가격이 저렴한 편이거든요. 할인 들어가면 괜찮은 가격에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설날 할인 상품이라는 코너가 따로 만들어져 있으니까 이 안에서 구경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 다음은 니뜨입니다. 니뜨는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세일하고 있는데요. 이월 십이일 밤 열두 시까지 진행한다고 되어 있네요. 일부 상품은 제외되어 있지만 금액별 이벤트가 있고요. 제일 눈길을 끌었던 거는 이 수세미입니다. <laughs> 너무 멍청하고 귀여워요. 제가 구매해 본 적 없는 홈페이지라 어떤 실이 좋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미도리나 브릿지, 타조뜨개실 이런 거는 원래도 유명한 실이니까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콘사입니다. 첫 번째는 파인아트얀인데요. 파인아트얀은 할인하는 실의 목록이 공지사항에 기재되어 있었어요. 모든 실은 아니고요. 캐시울이나 제로 모헤어, 페르수리베알, 음, 그리고 블러썸 캐시나 테디부클, 늘봄, 러스틱 네프 같은 실들을 하, 할인하고 있어요. 할인율은 실마다 좀 다른 것 같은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가 눈에 띄네요. 다음은 포슬뜨개입니다. 포슬뜨개는 스마트 스토어에 따로 할인 공지가 되어 있진 않은데 인스타그램 보니까 설 맞이해서 전 제품 십 퍼센트 할인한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새로 오픈한 샵이라서 궁금한 실들이 좀 있었는데 한번 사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열매달이틀은 무료 배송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데일리니팅얀은 설 세일은 아니지만 연휴 기간과 겹쳐서 세일하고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다섯 가지의 실을 런칭 이벤트로 이월 십이일까지 십 퍼센트 할인한다고 합니다. 이거 인스타그램에서만 볼 때는 몰랐는데 오십일 컬러나 되네요.
한번 진지하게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할 굿실도 설 이벤트는 아닌데 기간이 겹쳐서 가지고 와봤어요. 신년 할인 행사거든요. 할인 코드도 있고 많은 품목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굿실 같은 경우에는 워낙 가성비 좋은 실들을 원래도 많이 판매하고 있어서 뜨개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초보분들이나 연습용 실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정말 추천할 만한 사이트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으로는 손염색실을 판매하고 있는 상점들입니다. 첫 번째로는 얀아카이브인데요. 신제품 십 퍼센트 할인도 있지만 이월 십이일까지 얀아카이브 손염색실 전 제품을 십 퍼센트 할인한다고 합니다. 벌써 품절된 실들도 보이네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리틀보핍입니다. 리틀보핍은 판매 페이지에는 할인한다는 내용이 적혀져 있지 않았는데 인스타그램을 보니까 이월 십사일 자정까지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세일한다고 해요. 다음은 몽실얀입니다. 몽실얀도 따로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진 않았는데 이월 십이일까지 전 제품 칠 퍼센트 할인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레이지플래닛입니다. 레이지플래닛은 이월 십이일까지 전 품목을 십일 퍼센트 할인한다고 되어 있네요. 다음으로는 하얀입니다. 하얀은 이월 십삼일까지 할인하고요. 전제품 십 퍼센트, 여름실 코트는 이십 퍼센트 할인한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스마트 스토어에는 공지사항이 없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곳은 단추를 판매하는 레어메이드입니다. 십오 퍼센트까지 세일하고 전 제품은 아니고 대부분의 제품을 세일하는 것 같아요. 제가 안 그래도 지금 가디건 뜨는 거 단추가 필요했는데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삼십 분 내에 편집을 마쳐서 업로드 해놓고 저는 당장 실을 찾으러 갈 겁니다. 간절기에 쓸만한 봄, 여름 실도 하나 사고 싶고요. 가디건에 필요한 단추도 사야 되고, 그리고 봐놓은 도안도 있거든요. 얼마 전에 실을 사가지고 많이는 안 살 것 같지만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구경해보시고 예쁜 실 많이 많이 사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